열심히 공을 쓰고 있는데, 엄마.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십오년 유월 이십사일 현재 시간 오후 열한 시 이십 분 영상 비제이 한숨이절로 방송 시청자참여 리그오브레전드 칼바람나락 일 라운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하나 잡았고요. 아, 육이오 올려져 있는 생부, 아니, 해, 해요. 배달님 해줄게. 아, 근데 그거 열혈편만 되는 건데? 어.
저 먹어요, 케일님.
그거 열혈편만 내가 어, 선물 드리는 거거든. 그냥 이, 어. 아, 관둔 이유가 그것 때문이야?
아, 내가 먹어야겠다.
경찰청 챙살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clears throat> 음. 가장 큰 이유는 은하님, 어, 이거 하고 쉬어라, 그냥. 어.
누구야?
이거 하고 쉬어.
누구?
주, 너님 죽을 것 같아. <laughs> 어, 조만간 게임하다가 피토할 것 같아. 어. 아, 진짜 은하님 피토할 것 같아, 이러다. <laughs> 얘 이러다 게임하다가 막 키보드에 피토할 것 같아. 나 무서워, 얘. <laughs> 나 얘 지금 무서워.
아,
<laughs> 은하님 각혈설.
아, 안 돼, 안 돼. 누나 살려. 이 나쁜 놈.
어, 은하님 가, 각혈설. 아, 얘 기침하는 거 들어봐. 어, 얘 진짜 피토할 것 같아, 조만간. <laughs> 어.
아, 목이 아파.
아니, 몸도 안 좋은 애가 게임하겠다고 이렇게, 어, 아, 바닥바닥 거리는 거 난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 어. 내 최, 내 최대의 지로는 그거야. 아플 땐 쉬자. 어. 내 몸은 내가 챙겨야 된다. 내 최대의 지로는.
아, 아, 목이 아파.
오케이. 아, 배대감이 괜찮아요. 어. 어차피, 어, 그렇게 해도, 어.
아이고.
그렇게 해도 어차피 정부에서 세금으로 뜯어가. 어, 걱정하지 마. 음. 어차피 그래도 정부에서 세금으로 뜯어가기 때문에. 네, 코코랑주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일로와, 한숨님.
음.
내가 힐해줄게.
그래, 일로와. 아니, 케일님 같이 힐 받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 니는, 니는, 뿅.
어, 왔어, 왔어, 왔어. 아니, 케일님 <laughs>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
일로와요.
아, 이거 먹어.
들어와야지, 이거 먹어요, 얼른.
이거 먹어. 케일님 이거 먹어요. 케일님이 먹고, 나 물약 있으니까. 만화는 많이 차있고 나 물약 있으니까 저 케일님이 먹어. 어. 야.
음.
제가.
와우, 난 이거 먹고 또 빠지고. 그래요. 사슬 빗나가고. 다음 라운드 때.
아, 근데 요즘 은하가 좀 궁 잘 쓰지 않음?
음, 궁 잘 써. 예전에 은하가 아니야. 선배님, 제발 라운드 차면은 좀 게임 끝나면 신청하자. 어, 몇 번을 말하니. 원래? 어.
선생님, 잘 가요.
네, 코코랑주님, 말씀하세요. 음.
아니, 진짜 왜, 힐을 누구한테, 아니, 저, 이상한 데다 쓴 것 같은데?
아니, 뭘 처음 들어. 몇, 며칠째 얘기했는데. 아, 챌린저를 봤다고?
아니, 왜 나한테 또 힐을 걸지?
어디서? 아니, 나 어디서 봤는데, 챌린저를. 뭐, 길 가다 보진 않았을 거 아니야. 일반 방송하다가? 방송하는 중에 참여했어? 챌린저가? <clears throat> 근데 챌린저분은 나도 방송할 때 한번 봤는데. 어, 방송 참여할 때 나도 챌린저분은 한번 봤지. 그 누구였더라? 그때? 어, 진에어 레이븐인가? 닉네임이 진에어 레이븐이라는 거 쓰시는 분이었는데, 어. 아, 아는 방송에서 소개받은 분이 있는데, 진짜 미친 것 같아. <laughs> 그 정도야? 어, 근데 그분도 잘하시더라. 어. 나는, 나 예전에 LoL 방송 처음 했을 때, 일반 게임 하는데 진에어 레이븐이라는 분이 오시더라고. 근데 그분 챌린저더라고. 음. 은하짱 아프지 마요. 얼른 낳고 활발해져요. 설림차님, 받침이 낳고의 히읗이 아니라 시옷. 어, 그 낳고는 애를 낳다 할 때의 히읗이고, 어, 빨리 낳으세요는 받침 없이 낳으세요로 쓰든가, 어. 아니면 낳고 할 때는 시옷. 예. 그 히읗 아니에요.
배고파요.
시옷이야. 어.
배고파요.
뭐, 먹, 안 먹었어요? 어, 낳으세요. 그게 맞는 말이야. 어.
먹었어요.
저녁 안 먹었어요?
저녁 먹었어요.
근데 왜 배가 고파?
기침을 너무 많이 해서.
아, 어, 뭔가를 낳다. 동물이나, 어, 어, 그치, 그치. 배대나님이 얘기한 게 맞아.
아, 오늘 체육 시간에 기침을 되게 했거든요?
음.
체육 선생님이 담배 좀 그만 피래요.
아, 은하님 담배도 펴? 와, 썩었구나.
아니요? 안 펴요.
너님 진짜 썩었구나.
누가 그런
네, 궤도님. 이따가 봐요. 음.
학교.
은하님이 잠, 어, 나빴네. 은하님 담배도 피고.
네?
와.
안, 안 피는데?
아이고, 이런. 괜히 들어갔고. 네, 나 하나 죽고 더블 킬. 매혹전멸. 둘 다 살아있었는데.
뭐야, 아저씨들 일로 오세요. <clears throat> 회복해드리, 아니, 이거 힐해드림. 일로 와, 나한테 와.
그래, 잔나님과 함께 부부비비 타임.
양.
그래요. 잔나님과 함께 부비부비 타임. 그래, 클럽 음악이라도 틀어드려야 될 것 같았는데 비제이가 그런 노래가 별로 없어서.
담배를 안 핀 깨끗한 폐의 소유자지만 스포츠 시간 사십오 분 농구 두 경기 뛰느라 죽는 줄. 아니, 그거는 담배를 피는 사람이건 안 피는 사람이건 둘 다 떠나서 그냥 죽어요. 사십오 분 두 경기면 구십 분이잖아. 구십 분을 내리 안 쉬고 뛴다고 생각을 해봐. 근데 농구 같은 경우엔 손으로 드리블도 해야 되면서 뛴, 뜀박질까지 해야 되잖아. 어, 그건 담배 피는 사람이고 안 피는 사람이고를 떠나서 그냥 죽어. 예. 힘들어 죽어요. <laughs> 아, 사십오 분 안에 두 경기를 했다고? 아니, 모르지. 어, 사십오 분을 두 경기를 한 건지, 사십오 분 안에 두 경기를 한 건지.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지금 얘기를 했으니까 난 이해를 했는데, 어, 원래대로면 그, 그렇게 하면 잘 모르죠. 어, 그게 사십오 분을 두 경기를 뛴 건지, 어, 오케이. 오우! 니달리 딜 왜 저래? 엄마야, 아파. 아이고. 니달리 딜이 장난 아니야. 어. 더럽게 아파. 정말 더러워. 어. 오케이. 하나 잡고. 그래, 내가 바로 이 구역에, 이 구역에 내가 바로 그래. 종자다. 다 죽어라. 이 구역의 매혹쟁인 나라고.
한숨 남자잖아요.
남자가 매혹적이지 못할 거라는 편견은 버려요.
남자가 남자를 꼬신대. 이상하다. 어쩌요, 한숨님.
아니, 뭐, 은하는 뭐 담배도 피는데 뭘.
아, 안 돼.
체육 선생님이 그랬다며. 그럼 선생님이 거짓말한 거야?
아니에요. 오해예요.
아, 체육 시간에 체육공으로, 아니, 축구공으로 패를 맞아요? <laughs> 덜덜. 어, 뭐, 은하님은 오해라고 하는데, 솔직히 우린 모르지. 진짜 은하님이 담배를 피는지 안 피는지 우리가 만나본 적이 없잖아. 응.
안 펴요. 저 폐 깨끗합니다.
아니, 그니까 뭐, 본인은 안 핀다고 하는데, 모르지, 우리야. 어.
간접 흡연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아, 간접은? 그럼 피는 사람 옆에서는 있다는 얘기네?
피는 사람이 옆에 있긴 있어요. 남자애들이 펴갖고,
아, 남자애들이 피는데, 이제 옆에서 같이 핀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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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서 같이 안 펴요. 뭐래요.
어, 명치 맞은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땐? <laughs> 세이프님, 그래요. 거기를 맞으면 심각하죠.
아니, 가긴 저거 먹어요.
그래.
먹고 와요.
그래. 아니, 근데 여자도 거기 맞으면 아파. 남자만 아픈 건 아니야. 아니, 근데 생각을 해봐.
어딜 많이 아프다고요?
남자고 여자고 맞으면 아픈 게 다, 어, 정상이지. 어, 여자라, 어, 그, 어, 어, 아랫부분.
아, 거기요? 아래? 아니, 남자들은, 여자는 거의 아, 맞으면 안 아프다고 알고 있는데, 아파.
아니야, 아파. 아니, 안 아픈 게 어딨어.
아파.
어. 아니, 안 아픈 게 어딨어.
죽을 것 같아.
아니, 그럼 자기들은, 어, 자기들은 죽방 맞으면 안 아파? 다 똑같지?
아파요.
어, 다 아파.
되게 맞으면.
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지금 그 얘기 해주잖아.
맞건 뭐 어떻게 되건 그냥 똑같이 아파.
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 얘기 해주잖아, 지금. 그러니까 똑같이 아파. 맞으면 아픈 건 사, 어, 사람으로서 정상적인 거야.
안 돼, 주면 안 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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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뭐 여, 여자는 거기 맞으면 안 아프다 뭐 이런 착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파 죽을 것 같아, 여자도.
아이고.
어. 그리고 순배님 제발 부탁인데 라운드 참여는 끝나고 얘기하자니까 좀. 어. 라운드 참여는 이제 좀 끝나고 얘기하자. 같은 얘기 두 번씩 반복하게 하지 맙시다. 음. 안 그래도 매번 얘기하지만 요즘에 잠을 못 자가지고 비제가 되게 까칠해. 어. 한숨, 한숨, 한숨님이 때려본 듯?
싫은 남자.
난 여자 안 때려. 내 살아생전 여자 때려본 적이 없어.
정말요?
응.
진짜?
응. 난 심지어 내가 예전에 사귀던 여자친구가 바람을 피는 그 현장을 내가 두 눈으로 목격했는데도 내 여자친구한테 손찌검 한 번 안 했어.
어머나, 한손이 매너남?
아, 매너남이 아니라 난 그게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맞죠, 맞죠?
어. 그러니까 뭐 남자가 여자를 지켜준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어, 난 웬만하면 싸움은 어, 문제의 해결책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야. 그래서 웬만하면 어, 안 싸우고 해결할 수 있는 다른 방법들을 찾는 그런 부류 중에 하나라 내가. 어. 육천억 에이드.
맞아요.
아, 케일님 아직도 안 죽었어? 오우 씨. 아, 큰일인데? 근데 어, 케일님이 궁이, 아, 나 때문에 궁이 빠져가지고, 아씨, 내가 괜히 걸려서.
십구 초.
십오 초?
아니, 구, 오 초.
오 초? 여자가 바람 피는 건 남자가 소홀하거나 자격이 없으니까 바람 피는 거 아니, 뭔, 뭔 개소리야 그건 또.
일로 와요. 내가 회복. 빵. 빵빵빵빵.
아니, 인간적으로 생각하자.
맞자, 맞자.
남자고 여자고 바람 피는 건 뭐 배우자가 잘못하고 뭐하고 그건 다 개소리고, 어, 소, 솔직한 얘기로 바람 피는 건 핀 사람이 잘못한 거지.
아야, 뭐.
아니 그럼 강, 강, 아니 생각을 해봐.
네.
그럼 강도 든 건 집주인이 집 관리를 못해서 강도가 드는 거니? 어? 정말 단적으로 생각을 해야지. 어. 아, 그러니까 남자 여자 자격의 차이고 뭐 소홀하고 그건 둘째 문제야. 어. 바, 그러니까 남자가 됐건 여자가 됐건 서로 바람을 피는 건 피는 놈이 잘못한 거야. 피는 놈이고 피는 년이고 그 둘이 잘못한 거지. 어. 아니 그러면 그냥 헤어지고 여자를 만나면 되지. 내가 여자인데 남자가 짱나면 더 좋은 남자 만나고, 어, 그게 맞는 거야. 헤어지고 만나. 어. 헤어지고 만나. 헤어지고 만나야지. 그게 정상이야. 어, 헤어지지도 않았는데 왜 더 좋은 남자를 만나. 헤어지자 그래. 그러면 되잖아. 뭘 힘들고 짜증나게 바람을 피워. 피는 사람도 짜증나고, 어, 당하는 사람도 승질나게. 어? 백호진님 나가셨다.
안 돼.
남자의 그것은 잘못 때리면 죽어. 여자의 그것도 잘못 때리면 죽어요. 어. 매번 얘기하잖아. 남자,
일단 나를 지키고, 아이고,
어, 남자고 여자고 그냥 맞으면 아프다니까? 어.
맞을 걸, 그냥. <laughs>
아, 가학증님 챙기셨고요.
인공으로 바꿔야 돼. 힘내요, 한숨님. 그러게요. 힘을 내야 되는데 힘이 안 나네. 예. 힘을, 힘을 내야 되는데 힘이 안 나. 아, 이런.
아이고, 한숨 죽었다. 나 죽었어.
아이고, 이런. 일단 하나 잡았고. 아프니까 서른네 살이다. <laughs> 아프니까 서른네 살이야? 와, 뭔가 좀 더러운데? 느낌이? 삼무대요? 아니야, 삼무대 안 좋아. 어. 힘내요, 한숨님. 힘내요, 솔로 서른네 세 한숨님. 아니, 내가 서른네 살 동안 연애를 한 번도 못 해본 건 아니지 않니? 얘들아? 어? 얘들아, 어. 어, 오늘따라 나이 언급이 좀 심한데, 괜찮아. 그래, 이,
사 년 동안 나이 연애 못, 해- 못 해보셨다면서요?
삼 년.
삼 년이에요?
마, 그러니까 마지막 여자친구 사귄 게 삼 년 전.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서른, 서른한 살 때 헤어진 거지.
안 됐다. 안 됐다.
음. 근데 그때 여자친구 나이가 스물이었어.
<gasps>
열한 살 차이였어, 나랑.
와, 한숨이 나빴네.
이제 그런 것 때문에 헤어진 것도 있어. 나이 차이 때문에. 그러니까 나는, 나는 결혼해야 될 나이고 그 친구는 아직 연애를 해야 될 나이라서 그런, 그런 가치관들이 좀 부딪힌 적도 있지.
한숨이 잘못했네요.
연애하다 보니까.
선생님 나빴네요.
여자가 노려. <laughs> 아니, 여자가 뭘 노려. 아니, 내가 무슨, 어, 이건희 뭐 둘째 아들이라도 되니? <laughs> 여자가 노릴 게 뭐가 있어, 나에 대해서. 어? 도대체 여자가 뭘 노려. 아니, 나 그것만 물어보자. 여자가 뭘 노렸다는 거야, 도대체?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조심. 여기 조심. 오케이. 나이스. 우리 마음속에선 이십 대라고. 글쎄, 난 내 마음속에서도 서른네 살인데? <laughs>
일로 와요. 회- 회복해줄게.
그래, 회복.
빵!
아, 근데 은하가 이제, 어, 슬슬 롤을 좀 잘하기 시작했어, 은하님이. 어.
제가요?
어.
얼마나 기뻐라.
예전엔 안 그랬는데 요즘에 궁도 좀 째깍째깍 쓰고, 어, 상대방이 피가 없다 싶으면 보호막도 좀 씌워주고 그러더라고.
에헤, 에헤.
어, 예전엔 절대 안 그랬거든. 예전에 진짜 그린라이트였거든. 은하님 별명이. <laughs> 어, 정말 밝은 아가씨였어, 그린라이트가.
뭐라고요?
어.
뭐라고요?
어.
절벽이라고요?
별명, 별명.
별명.
절벽이 아니라 별명. 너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한 거야, 이 음란마귀야. 어?
아니, 그게 아니라.
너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한 거야, 이 음란마귀 같은 이라고.
안전해.
어? 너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사는 거니? 야, 일상생활은 가능하냐?
가능하죠.
어? 같이 방송하면서 게임해서 그럼? <laughs> 은하님이 오자마자 어, 충격적인 얘기를 막 하고 있어 지금.
네?
자기가 뭐 절벽이라더니 뭔가.
아니, 뭘, 제가 언제, 제가, 제가 절벽이라고 그랬어요, 한수님.
어, 아, 무서워.
말 지어내지 마세요.
애가 거침이 없어졌어. 어. 오늘 체육 선생님에게 막 담배 좀 그만 피라고 얘기를 한번 들었다 그러더니 거침이 없어졌어 애가. 네.
아, 진짜 뭐래요.
오등지님 어서와요. 오늘 마크가? 아니 예전부터 얘기했잖아.
먹어요.
마인크래프트랑 카운터스트라이크 투는 참여자 없으면 안 할 거라니까?
아잉, 안 돼, 먹어, 맞아주지.
아니 참여자가 많아야지. 솔직히 딸랑 세 명이서 무슨 어 무슨 마크 꼬리잡기를 하고 카운터스트라이크 투 좀비하우스를 해.
먹고 와요, 가고.
응, 딸랑 세 명밖에 없는데. 아니 참여자 해봐야 나랑 순배님이랑 오뎅지님 세 명밖에 안 돼 지금. 거기에 껴봐야 뭐 페이크님 정도? 어. 거기에 껴봐야 페이크님이야. 오뎅지님 그리고 또 학생이니까 자러 가야지.
은하도, 은하도.
은하님도 할 거야?
네?
할 거야?
아니요? 잘 거예요.
어. 어. 근데 왜 나, 은하도 은하도야.
자, 나도 잔다고.
어. 그래요. 그렇다고 합니다. 한숨님이 별명이라고 한 걸 은하님은 절벽이라고 들었대. 어.
<laughs>
이유는 모르겠는데 왜 은하님이 절벽이라고 들었는지 이유는 모르겠는데 절벽이라고 들었대. 아무튼. 예.
아, 학교에서.
뜬금, 뜬금없이 갑자기 내가 절벽이라고 얘기했대. 은하님한테. <laughs>
아니, 내, 아니, 뭐래요. 그런 얘기가 아니잖아.
진짜 아무 뜬금없이 내가 그냥 은하님한테 절벽이라고 그랬대. 예. 아무 뜬금없이 이유 없고, 어, 이유 불문하고 그냥 절벽이라 그랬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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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것 때문에 신경 쓰갖고 지금 죽게 생겼잖아요.
그래요. 아, 이게 안 죽어. 그, 그, 안 죽잖아.
아, 죽었, 아니.
어.
아니, 한숨이 힐은, 아유, 아유, 못 살렸네.
이것 봐. 은하님 나 죽이려고 일부러 저러는 거 봐.
아, 노노노노.
어. 그거 아셈? 은하님 남친 있음. 응, 알아요. 내가 방송에서 몇 번을 얘기했는데.
<laughs> 건들지 마요.
<laughs> 이러다 진짜 은하님 피토하겠다. <laughs> 진짜 은하님 피토하겠다. 피토하겠어. 설렘차님 그건 아니야. 어. 설렘차님 그건 아니야.
게이드.
개이득?
게이드, 게이드.
그래요. 개이득이라고 합니다. 진짜 은하님 죽, 이러, 이러, 이러다 진짜 폐병 걸리겠다.
네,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진짜 각혈 흘릴 것 같아, 이러다.
힘들어요. 힘들어.
아, 나 진짜 걱정된다. 빨리 감기 나아라, 은하님. 빨리 감기 나아요. 음.
아, 근데 우리 왜 이렇게 못 밀지? <laughs> 어, 우리 왜 이렇게 못 밀지? 킬수가 두 배가 넘, 두 배 가까이 되는데 왜 이렇게 못 밀지? 몸이 없어서 그런가, 우리가?
그런가 뭔가. 어이, 나 그거 있었어?
와우, 좋은 궁이다.
날 버려요. 와, 누나 죽었어.
와우, 좋은 궁이다.
아, 나 그거 왜 썼지?
회복 먹어요, 회복. 여기 있는 거. 어. 궤도키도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아니, 내가 봤을 땐, 어, 목 감기라서 그냥 목 부은 거예요. 어, 은하님 지금 목 부은 상태야, 그냥. 어.
<coughs> 아, 목에 자꾸 가릴게요.
담배를 그만 피라니까?
아, 담배 안 핀다니까?
네, 배다님 조심히 들어가세요. 진장굴잠하고 잘 자요.
나는 담배 같은 거 절대로 피지 않습니다.
아니, 모르지, 우리가. <laughs> 피는지 안 피는지. 어, 마, 아니, 만나봤어야지.
진짜 안 펴요.
뭐 만나보지도 않았는데 피는지 안 피는지를 어떻게 알아.
진짜 안 폈는데, 나?
아니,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하냐고. 증거가 없잖아.
음, 제 친구들이 증거를, 해, 증인을 해줄 거예요.
그럼 친구를 데려와, 내 방송에.
한순이 방송이요? 목소리 들려주는 거 싫을걸요?
어. 그러면 모르는 거지.
집애들 막, 어, 이 학년 선배 보러 간다면서 막 교무실 앞에 있던 거울에서 막 전세 냈는지 한 시간 동안 서 있었음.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은 증거 없는 거지. 그럼 은하님은 담배를 피는 거네.
아, no no no, 오늘 담배 안 핌.
그래요. 뭐 그렇다고 합니다. 본인이 안 핀다고 하니까 강요는 안 할게요. 어, 뭐야. 어, 나 왜 이렇게 들어갔지? 어, 갑자기 나 뜬금없이 왜 이렇게 들어갔지? 어, 어, 깜짝이야. 아이고. 오케이. 아! 아이고, 이런. 아, 나 진짜, 왜, 왜, 오늘 왜 이렇게 뻘짓이지? 왜 이러지?
헐.
은하님, 타워의 보호막. 타워 보호막. 오케이. Nice. Good shot! Wow. 은하님 진짜 좀 잘한다. 잘해졌다. 예전보다. 어, 진짜 잘해졌다. 응.
때리지 마.
안 돼! 견뎌! 보호막!
아, 흥강흥강.
아이고, 아깝다. 오자마자 죽고.
괜찮아요. 케일님이 해줄 거야. <coughs>
<laughs> 얘 이러다 진짜, 어, 피토하면서 죽겠다, 얘.
아, 목이 너무 아파.
아니, 근데 은하, 은하님이 지금 그린라이트인 건 힐을 써서 회복시켜줄 사람들이 미리 다 죽어가지고 그래. 어, 이건 은하님 잘못이 아니야.
맞아, 맞아.
엄밀히 얘기하자 그러면, 어, 먼저 죽은 내 잘못이지.
내 잘못 없어.
어.
왜요?
아니, 내가 아까 얘기하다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적진으로 혼자 그냥 수, 성큼성큼 들어갔거든.
<laughs>
어, 진짜 아무 생각 없이. <laughs> 어, 그 들어가고 나서 알았어. 어, 나, 나 왜 여기 있지? <laughs> 어, 들어가고 나서 알았어.
귀여워?
어, 왜 나 여기 있지? <laughs> 여긴 어디지?
귀여워요, 완전히.
난 누구지? 어.
오케이, 하나 잡았고. 뭐 이렇게 끊는 거죠. 음. 다들 누구나 쉽게, 예, 이렇게 끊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요. 비제인 속박당하고요. 혼자 또 맞고.
아, 나 좀 빠른데?
오케이, 잡고. 오케이. 촤님 어서오세요. 바로 나가셨네요. 방금 뭔가 이상한 거 봤음. 뭐요? 뭘 봤는데요? 하트가 억제기로 날아가는데, 아, 그거 내가 사, 어, 내가 억제기를 사랑해서 그래요. 어, 내가 억제기를 너무 사랑해서 그래. 어. 내가 억제기를 너무 사랑해서 그래요. 음. 여러분은 몰랐구나. 나 건물을 되게 사랑하는 남자예요. 여러분이 몰랐구나. 어. 나의 건물 사랑을 여러분이 미처 몰랐네. 음. 어이구야. 아프다. 어? 나 왜 이래 오늘? <laughs> 나 오늘 왜 이래? 한숨님 오늘 잘하는 것 같은? 아니에요. 어, 강남 건물주가 되고 싶은 마음. 여러분 그거 알아요? 서울 압구정동에 웬만한 건물 가격이 몇 억이잖아. 한 달 월세가 이천만 원인 거 알아? 보통? 강남 압구정, 거기 압구정로 음, 가로수길 상점들이 한 달 월세가 이, 이 삼천이래 기본이. 한 달 월세가 이, 삼천이면 그 이상을 버니까 이, 삼천을 낸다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이 나라에서 돈 버는 사람은 따로 있는 거야. 음. 그 뜻이 그 뜻이 아니라고요. 웹툰 좀, 아니 알고 있어. 외모지상주의에 나온 거잖아. 어. 나도 웹툰 보고 알고 있어요. 강남 건물주가 뭔지. 근데 솔직히 나도 강남 어, 난 근데 그런 걸 다 떠나서 강남 건물주를 원한다고. 어, 내가 강남 건물주가 되고 싶다고. 정말로. 닉네임이 아니라. 닉네임이 강남 건물주가 아니라 진짜 강남에 건물 하나 소, 어, 소유하고 싶다고. 이 바보들아. 김영식 씨 초록모자 강남 건물주.
도망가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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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대신 죽은, 죽은 거니까.
오케이. 적팀 포탑 파괴. 십 년 알바 해보삼. 십 년 알바해도 못 사요. 강남의 건물은. <laughs> 십 년 알바 해도 못 사요. 네. 매번 얘기하지만 강남의 건물은 십, 어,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해도 못 삽니다. 내 알바비로는 절대 못 사요. <laughs> 와우. 잘 피하네. 잘 피하는데? 쓰레쉬가?
아,
오케이. 쓰레쉬 잡았고요. 오케이. 더블 킬.
안다! 안다! 아, 트리플 안 나오네.
후왕 빠르당.
오케이. 오케이. good이고요. 내 채팅 알바 해보세요. 해도 못 삼이라고 쓰는데, 응! 잘못 읽으심. 해도 못 삼이라 그랬잖아. 응. 오케이. 일단 뭐 일 라운드 이겼으니까.
아, 나 덕, 내 덕분이야.
그래요. 뭐 은하님 덕분이라고 합시다. 어, 은하님 덕이라고 하죠. 야, 근데 벨, 벨코즈님이 딜을 진짜 잘 넣었다.
<laughs> 죄송합니다.
칠만이야. 와. 나도 나름 딜을 잘 넣었다고 생각했거든? 어, 근데 벨코즈님이 못 이기네. 와, 딜 칠만 삼천이야. 그래요. 하지만 은하님 딜은 꼴등이지만, 그래, 치유량만 일 등인 여자야.
아, 진짜요?
또 아니네. 일 등은 니달리네.
아,
상대팀. 너, 너, 너 도대체 하는 게 뭐야?
알빠요.
딜도 못 나와, 어? 힐도 못 나와. 야, 반,
아, 당연히 잔나는 딜이 나올 수가 없죠.
잔나가 왜 딜이 안 나와?
잔나 딜 많이 안 나오죠.
야, 이 템트리, 템트리 이렇게 가니까 그렇지, 씨.
내가 할 땐 그래.
공허의 지팡이 하나는 들어가야지, 이, 이 와중에.
미안해요.
어, 하긴, 아니, 근데 이것도 잘 갔어, 나름.
히. 히.
근데 잘한다, 은하님. 오케이. 자, 일단 스카이프 끌게요. 수고하셨어요.
네.
네, 일 라운드 녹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참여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하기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녹화 종료.